오늘 마실 위스키는 글렌스코시아 빅토리아나입니다. 버번 cask에 숙성한 원액을 30%를 페드로 히메네즈 cask에, 나머지 70%는 deep charred oak cask에 옮겨 담아 추가 숙성한 제품입니다. NAS 제품이고 natural color와 non-chill filted로 cask strength 제품이라 알코올 함유량이 54.2%입니다.
CS 제품이라 leg 엄청 진하죠?
색깔은
기분 좋은 진한 황금빛. 알코올이 살짝 치긴 해요. 그 정도는 aeration 되고 나면 조금 부드러워지죠. 쉐리향이 막 그렇게 엄청나게 폭발하진 않고요. 은은하게 있고요. 생강, 진저 향 살짝 있고 청사과, 바닐라, woody하고 nutty한 느낌도 살짝 있습니다. Aeration 필수입니다. 빅토리아나는. 스르.
드르르.
되게 oily하고요. 살구 느낌도 있고 약간 nutty하고 진저향은 은은하게 나오고 있고 장미 느낌? 그리고 되게 부드럽지? 어느 정도 짠 느낌 있지 않아? 약간 smoky함도 어느 정도 살짝 올라오네요. 끝에 finish에서 떫음이 은은하게 지나가고요. finish도 꽤 긴 편입니다.